그날 저녁 비가 억수같이 쏟아진 후 물기 머금은 병길은 축축한 분위기에 잠겨 있었다. 고인 물웅덩이들은 가로등 불빛을 희미하게 반사하며 소박하면서도 어딘가 쓸쓸한 풍경을 자아냈다. 사람들은 10월의 매서운 추위를 피해 서둘러 집으로 돌아갔다. 무초 모퉁이에서 갓 7살 된 거지 소년 하준이는 낡은 옷을 입고 웅크리고 서 있었다. 차가운 바람이 불 때마다 하준이의 가냘픈 어깨는 자꾸만 떨렸다. 작은 손으로 낡은 자루를 끌어안고 있었는데 그 안에는 착한 사람들이 준 얼마 안 되는 잔돈이 들어있었다. 매일같이 하준이는 고개 숙인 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구걸했지만 오늘은 어쩐 일인지 계속해서 시선을 빼앗기는 무언가가 있었다. 먼지를 뒤집어 쓴 고급 자동차가 길가에 덩그러니 세워져 있었던 것이다. 하준이의 눈은 호기심과 걱정으로 가득 차 커졌고 곧 울먹거리며 작은 손을 차 쪽으로 뻗었다. 아빠, 아빠, 빨리 와요. 하준이는 다급하게 외쳤다. 그 목소리는 바로 옆 처마에서 빗물이 뚝뚝 떨어지는 소리에 묻혔지만 하준이의 아버지인 민수 씨가 뒤돌아볼 만큼 충분히 컸다. 민수 씨는 고된 삶에 찌든 수척한 남성이었다. 그는 온종일 모은 폐지를 실은 손수레를 미느라 바빴다. 하지만 아들의 다급한 외침에 즉시 손수레를 멈췄다. 무슨 일이야, 아들? 왜 울고 있니? 민수 씨가 피곤함과 걱정이 섞인 목소리로 물었다. 하준이는 여전히 눈물을 흘리며 손가락으로 차를 가리켰다. 아빠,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차 안에서 너무 무서워요. 하준이가 말한 차는 검은색 메르세데스 벤츠였다. 낡은 모델이었지만 여전히 고급스러움을 풍겼다. 차 전체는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었고 며칠 동안 아무도 건드리지 않은 듯했다. 창문은 모두 닫혀 있었고 안은 칠흑같이 어두웠다. 차의 기이한 모습에 민수 씨도 경계를 늦추지 않았다. 폐지 수거 일을 하면서 이상한 일들을 많이 봤지만 버려진 고급차는 처음이었다. 정말로 들은 거니? 무슨 소리가 들렸니? 민수 씨가 다시 묻고 천천히 차 쪽으로 다가갔다. 하준이는 고개를 끄덕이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네, 들었어요. 울음소리요. 아주 작지만 분명히 들려요. 민수 씨가 차에 가까워지는 동안 몇몇 행인들도 이 이상한 상황을 눈치채기 시작했다. 노점상 아주머니는 하던 일을 멈추고 민수 씨를 쳐다봤고 오토바이를 타던 청년도 멈춰서서 헬멧을 벗고 멀리서 지켜봤다. 무슨 일이에요, 아저씨? 청년이 물었다. 모르겠어요. 저 아이가 차 안에서 울음소리가 들린다고 해서요. 민수 씨가 침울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그 말은 순식간에 주변 사람들에게 퍼져나갔고 몇 분 만에 작은 무리가 차 주변에 모여 웅성거렸다. 차에서 몇 걸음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민수 씨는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차는 꼼짝하지 않았지만 무언가 매우 불가사의한 것을 품고 있는 듯했다. 민수 씨는 아들을 돌아보며 말했다. 가만히 있어. 가까이 오지 마. 그는 아들을 더 겁먹게 하지 않기 위해 침착한 목소리를 유지하려 애썼다. 그리고 그는 심호흡을 하고 차문 손잡이를 잡았다. 낡은 차문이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마침내 열렸다. 곰팡내와 먼지가 훅 끼쳐 올라와 민수 씨는 한 걸음 뒤로 물러섰다. 하지만 그보다 더 충격적인 것은 차 안에 있던 것이었다. 뒷좌석에는 생후 2개월 정도 된 아기가 낡은 천에 감싸진 채 잠들어 있었다. 아기는 앓는 소리를 내며 눈을 감고 있었고 얼굴은 열병을 앓은 듯 창백했다. 아기 옆에는 50만 원의 돈뭉치와 작은 쪽지가 놓여 있었다. 민수 씨는 꼼짝도 못했다. 그 모습은 마치 현실과 동떨어진 악몽 같았다. 맙소사, 아기가 있잖아. 어떤 여자가 입을 막으며 소리쳤다. 군중은 즉시 술렁였고 걱정과 웅성거림이 곳곳에서 들려왔다. 한 노인은 경찰에 신고해요. 당장 신고해야 돼요. 아주 위험할 수 있어요. 라고 다급하게 외쳤다. 한편 민수 씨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는 떨리는 손으로 아기를 차에서 안아 올렸다. 작은 몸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에 현실임을 깨달았다. 어떻게 이런 애를 버릴 수 있지? 그는 눈이 빨개진 채 중얼거렸다. 그날 저녁의 극적인 광경은 순식간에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사로잡았다. 멀리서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고 빗방울이 흩날리는 가운데 불빛이 번쩍였다. 하준이는 아버지 옆에 서서 여전히 눈물을 흘리고 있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이해하지 못했지만 마음속에는 불안감이 어렴풋이 느껴졌다. 이것은 아무도 예상치 못한 기이하고 감동적인 사건들의 시작일 뿐이었다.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밤길에 긴장된 공기를 깨뜨렸다. 경찰 2명, 남녀 경찰이 차에서 내렸다. 남자는 박진호 중위로 날카로운 눈빛과 모든 진실을 꿰뚫어 볼 듯한 표정을 지니고 있었다. 여자는 이서연 경위로 민첩하고 자신감 있는 태도를 보였다. 민수 씨는 재빨리 아기를 안고 앞으로 나갔고 하준이는 아버지 옆에 붙어 경찰 제복을 신기한 듯 쳐다봤다. 빨리 상황을 보고하세요. 여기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박진호 중위가 단호하게 물었다. 한 남자가 사건의 전말을 빠르게 설명했고 민수 씨도 자신이 목격한 것을 덧붙였다. 차 안에 돈뭉치와 쪽지가 있었다는 말을 듣자 박진호 중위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저에게 보여주세요. 그는 장갑을 끼고 증거를 훼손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말했다. 박진호 중위는 돈뭉치를 열어 그 사이에 끼워진 쪽지를 꺼냈다. 그것은 반으로 접힌 흰 종이였고 그 안에는 짧은 손글씨가 적혀 있었다. 제 아이를 살려주세요. 저를 찾으려 하지 마세요.
검은 잉크로 쓰여진 글씨는 떨리고 불안정했다. 글쓴이가 급하게 썼거나 혼란스러운 상태였음을 짐작하게 했다. 민수 씨와 주변 사람들은 쪽지의 내용을 듣고 모두 놀랐다. 마치 차가운 공기가 모두를 휩쓴 듯했다. 이서연 경위, 현장 봉쇄하고 기록해. 박진호 중위는 명령 후 민수 씨를 보며 말했다. 당신과 아들은 남아있어야 해요. 추가 정보를 제공해 주세요. 경찰은 차를 꼼꼼하게 조사하기 시작했다. 이서연 경위는 빠르게 메모했고 혹시라도 관련될 수 있는 증거를 찾아 나섰다. 낡은 차였지만 부유한 사람이 탔던 것으로 보였다. 가죽 시트는 깨끗했지만 먼지로 뒤덮여 있었고 특히 앞 좌석 바닥에서 임지연이라고 새겨진 작은 팔찌가 발견되었다. 이 이름은 무슨 의미일까? 이서연 경위가 팔찌를 들어 자세히 살펴보며 중얼거렸다. 트렁크에서는 텅 빈 가방이 발견되었고 다른 개인 물품은 없었다. 이는 마치 최소한의 물건만 남겨두려는 의도된 연출처럼 느껴졌다. 갓 태어난 아기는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옮겨 건강검진을 받았다. 의사들은 아기가 영양실조가 약간 있지만 학대받은 흔적은 없다고 했다. 좋은 소식이었지만 동시에 더 많은 의문이 생겼다. 누가 아기를 버렸을까? 왜 이런 방법을 택했을까? 경찰서에서 질문 공세를 받은 후 민수 씨는 아이에게서 눈을 뗄 수 없었다. 비록 누구인지 몰랐지만 아이의 처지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웠다. 이 아이는 보살핌이 필요해. 우리가 입양할 수 있을까? 적어도 임시로는. 그는 결심한 듯한 목소리로 말했다. 박진호 주인은 동의했다. 일단은 당신이 아이를 돌보도록 하죠. 하지만 수사에 협조해야 해요. 이 지역을 떠나서는 안 됩니다. 한편 차번호판 조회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다. 차는 부동산 업계에서 한때 유명했던 임민재 씨의 소유였다. 하지만 임민재 씨는 5년 전 가족과 함께 미스터리하게 실종되었다. 점점 더 복잡해지고 있어. 이서연 경위가 보고서를 읽으며 미간을 찌푸렸다. 박진호 중위도 불안함을 느꼈다. 만약 이 차가 임민재 씨의 차라면 이 아이는 무슨 관련이 있을까? 그리고 왜 지금 나타난 걸까? 예상치 못한 목격자가 나타났다. 그곳에서 노점을 운영하는 김여 씨였다. 그녀는 전날 밤 한밤중에 의문의 여성이 차를 세워두는 것을 보았다고 주장했다. 어두워서 얼굴은 잘 안 보였어요. 하지만 긴 코트를 입고 모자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어요. 마치 천 같은 것으로 둘러싼 무언가를 들고 있었어요. 김여 씨가 설명했다. 김여 씨의 진술은 경찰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그 여성이 아기의 엄마일 가능성이 있었다. 하지만 왜 돈과 아이를 다 남겨둔 걸까요? 모든 일이 끝난 후 민수 씨는 걱정을 떨칠 수 없었다. 아버지로서 자녀와 헤어지는 고통을 알았지만 왜 어머니가 이런 일을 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하준이는 어렸지만 상황의 심각성을 느끼는 듯했다. 그는 종종 아기를 바라보며 호기심과 연민으로 가득 찬 눈빛을 보였다. 아빠, 이 아이는 우리랑 계속 같이 있을 거예요? 하준이가 순수한 목소리로 물었다. 민수 씨는 아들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할 거야. 하지만 경찰이 결정할 일이야. 경찰은 수사를 확대했고 민수 씨와 하준이는 잠시 동안 아기의 보호자가 되었다. 차와 쪽지의 미스터리, 그리고 임민재 씨 가족의 이야기는 모두의 관심사가 되었다. 하지만 모든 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더 깊은 미스터리가 기다리고 있었고 갓 태어난 아기에 대한 진실은 관련자 모두의 삶을 바꿀 것이다. 경찰은 차량과 임민재 씨 가족에 대한 오래된 기록에서 정보를 계속 수집했다. 임민재 씨의 실종 사건은 5년 전 여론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다. 당시 임민재 씨는 성공한 부동산 사업가였고 아내와 어린 딸과 함께 도시 외곽의 고급 별장에 살았다. 임민재 씨 가족의 실종 사건이 기이했던 점은 침입이나 폭력의 흔적이 전혀 없었다는 것이다. 가족 전체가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졌고 텅 빈 집과 이 자동차만 남았다. 박진호 중위와 이서현 경위는 사건 관련 자료를 검토하기 위해 경찰서로 향했다. 이 사건은 아주 자세히 수사했지만 구체적인 단서는 없었어. 박진호 중위는 오래된 파일을 넘기며 말했다. 집은 털린 흔적이 없었고 살인사건의 증거도 없었지. 이 가족은 마치 이 지구에서 증발한 것 같아. 이서연 경위는 보고서를 꼼꼼히 읽었고 임민재 씨 가족의 이전 가정부였던 박선미 씨의 진술에서 눈길을 멈췄다. 박선미 씨는 실종되기 전날 밤 어떤 남자가 임민재 씨의 서재에서 만났다고 진술했지만 대화 내용은 듣지 못했다고 한다. 경찰은 임민재 씨의 가정부였던 박선미 씨와 연락하기로 했어요. 이서연 경위가 흥미롭게 말했다. 실종 사건 이후 고향으로 돌아갔다. 그녀는 도심에서 100km 이상 떨어진 곳에 살고 있었다. 경찰을 다시 만나자 박선미 씨는 놀라면서도 협조적인 태도를 보였다. 임민재 씨 가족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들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었어요. 그녀는 슬픈 눈으로 말했다. 낯선 남자에 대해 묻자 박선미 씨는 그날 밤이 기억나요. 늦게 왔었어요. 검은색 양복을 입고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죠. 임민재 씨와 이야기한 후에 떠났어요. 그리고 다시는 그 가족을 보지 못했어요. 라고 설명했다. 박선미 씨는 다음 날 아침에 임민재 씨의 차가 사라졌다는 중요한 사실도 알려주었다. 그 차를 타고 가족과 함께 어딘가로 간 줄 알았어요.
한편 갓 태어난 아기의 DNA 검사 결과 놀라운 결과가 나왔다. 아기는 임민재 씨와 실제로 혈연 관계에 있었다. 이 정보에 박진호 주인은 혼란스러워졌다. 만약 이 아기가 임민재 씨의 친아이라면 왜 5년 후에 나타난 걸까? 그리고 엄마는 누구일까? 이서연 경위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 어쩌면 실종 후에 태어난 다른 아이일지도 몰라요. 하지만 이렇게 되면 이야기는 더욱 복잡해지죠. 경찰은 수사를 계속했고 몇 가지 의심스러운 세부 사항을 발견했다. 실종되기 전 임민재 씨의 재정 상태에 변화가 있었다. 은행 계좌가 갑자기 동결되었고 실종되기 전에 큰 돈을 해외로 이체한 것 같았다. 마지막 통화, 전화 기록은 임민재 씨의 마지막 통화가 등록되지 않은 전화번호로 걸려왔음을 보여주었다. 신원을 확인할 수 없었다. 미스터리 쪽지에 쓰여진 글씨는 임민재 씨나 그의 아내의 필체와 일치하지 않았다. 박선미 씨의 증언은 임민재 씨 가족이 실종되기 전날 밤 나타난 낯선 남자에게 경찰의 수사를 집중시켰다. 임민재 씨 집 근처에 살던 또 다른 목격자는 그날 밤 임민재 씨 집 앞에서 검은색 승용차가 주차되어 있었다고 진술했다. 운전자의 얼굴은 못 봤지만 번호판 끝에 68이라는 숫자가 있었던 것은 기억해요. 그 목격자는 말했다. 이 정보를 바탕으로 경찰은 수색을 벌여 해당 차량이 개인 보안회사의 소유임을 확인했다. 추가 수사 결과 해당 회사가 임민재 씨가 관련된 여러 토지 분쟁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한편 민수 씨의 집에서는 아기가 민수 씨와 하준이의 보살핌 덕분에 점점 건강해지고 있었다. 하준이는 아기와 함께 노는 시간을 많이 보냈고 그 아이를 가족의 일원으로 생각했다. 아빠, 얘가 웃었어요. 하준이가 처음으로 아기가 미소 짓는 것을 보고 기뻐하며 소리쳤다. 하지만 민수 씨는 걱정을 감출 수 없었다. 이 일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아기의 등장이 예상치 못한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임민재 씨 가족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점점 더 깊어졌고 경찰은 진실을 찾기 위해 여전히 단서들을 연결하려 애썼다. 한편 민수 씨와 하준이는 아기를 임시로 돌봐야 하는 큰 책임을 맡게 되었다. 차와 미스터리한 글자, 그리고 임민재 씨 가족의 운명은 마치 가까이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더 큰 비밀이 다음 편에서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 경찰은 김여 씨와 다른 목격자들이 보았다고 하는 여자의 정체를 계속 수사했다. 차가 버려진 근처 지역의 CCTV에는 긴 코트를 입고 모자로 얼굴을 가린 한 여성이 새벽 3시쯤 현장을 떠나는 흐릿한 영상이 포착되었다.
이 영상만으로는 확실한 건 없지만 아이의 엄마일 가능성이 커. 이서연 경위가 판단했다. 아기가 건강검진을 받은 병원에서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했다. 그 병원의 경비원은 그날 밤 한 여성이 병원 주변을 서성이며 병실 창문을 계속 바라봤다고 말했다. 그녀가 갑자기 사라졌지만 계속 창문을 쳐다봤던 게 기억나요. 경비원이 회상했다. 경찰은 다시 박선미 씨를 만나 임민재 씨 가족과 실종 당일 밤 나타났던 남자의 관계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했다. 그 남자의 신원은 확실하지 않지만 한 가지 기억나는 것이 있어요. 그 남자는 손목에 작은 뱀 문신이 있었어요. 박선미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이 정보는 새로운 수사 방향을 열었다. 박진호 주임은 이 정보를 임민재 씨가 연루된 토지 분쟁과 관련된 조직범죄 조직과 연결지었다. 이 조직은 뱀 문신을 식별 표시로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실종 직전 임민재 씨의 금융거래를 계속 조사했다. 수상한 거래가 발견되었다. 임민재 씨는 실종되기 일주일 전에 익명의 계좌로 수십억 원을 이체했다. 이 일의 배후에 있는 사람은 임민재 씨에게 돈을 이체하라고 강요한 후 가족 전체를 살해했을지도 몰라. 박진호 주임은 분노를 감추지 못하며 말했다. 하지만 이서연 경위는 특이한 점을 발견했다. 돈을 받은 계좌는 최영희라는 여성의 계좌였고 이 이름은 임민재 씨 회사에서 단기 직원으로 일한 적이 있었다. 경찰은 최영희 씨의 신원을 추적했고 외딴 지역에 살고 있음을 알았다. 그들이 최영희 씨를 찾아갔을 때 처음에는 협조를 거부했지만 설득 끝에 울먹이기 시작했다. 그 아기는 내 아이예요. 그녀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하지만 임민재 씨의 아이이기도 해요. 최영희 씨는 자신이 임민재 씨의 비밀 연인이었으며 아이는 그 관계의 결과였다고 인정했다. 임민재 씨 가족이 실종된 후 조직원들이 그녀를 협박했고 아이가 위험에 처할 것이라는 위협과 함께 침묵을 강요했다. 최영희 씨는 실종된 밤에 임민재 씨에게서 다급한 전화를 받았어요. 누군가가 자기를 미행하고 있다고 했고 저는 당장 떠나야 했죠. 그는 나와 아이를 보호하려 했어요. 라고 밝혔다. 임민재 씨는 최영희 씨와 아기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돈을 이체하는 계획을 세웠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 조직범죄 집단은 그들을 찾아서 쫓아냈고 최영희 씨는 수년간 은신해야만 했다. 아이가 태어났을 때 최영희 씨는 아이를 키울 능력이 없었다. 다른 사람이 키우면 아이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녀는 훌쩍이며 말했다. 경찰은 사건과 관련된 범죄 조직을 조사하기 시작했고 임민재 씨의 운전수였던 사람이 체포되었다. 그의 은행 거래 내역에서 나온 증거가 맞아떨어졌기 때문이다. 운전수는 임민재 씨가 돈을 조직에 강제로 넘겨준 뒤에 가족 모두 살해되었다는 사실을 자백했다.
하지만 최영희 씨와 아기는 간신히 도망칠 수 있었다. 새로운 정보를 토대로 경찰은 범죄 조직을 추적했고 한 격렬한 충돌 끝에 조직의 두목은 임민재 씨 가족 살해에 가담했다는 사실을 인정했다. 하지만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놨다. 임민재 씨는 바로 죽지 않았어요. 그는 아이만 살려달라고 간청했죠. 그래서 살려준 겁니다. 모든 조각이 맞춰졌다. 경찰은 임민재 씨 가족 실종 사건의 미스터리를 대부분 풀었다. 하지만 사건의 여파는 아직 완전히 끝나지 않았다. 아기는 불확실한 미래에 직면해야 했고 민수 씨와 하준이는 아이를 돌보는 과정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다. 진실이 서서히 밝혀지자 임민재 씨의 친아들인 갓 태어난 아기가 갑자기 여론의 중심에 서게 되었다. 언론은 5년 이상이나 계속된 기이한 사건을 보도했다. 민수 씨의 집은 더 이상 평온하지 않았다. 이웃들은 호기심을 보였고 낯선 사람들은 와서 물어보았다. 아버지의 마음으로 민수 씨는 여전히 가족의 일원인 듯 아이를 보호했다. 어린 하준이는 종종 아이의 손을 잡고 속삭였다. 무서워하지 마. 형이랑 아빠가 있으니까. 증거와 범죄 조직 구성원의 증언에 따라 경찰은 해당 차량이 임민재 씨의 합법적 소유였지만 범죄 조직이 범죄를 은폐하는 데 사용했다는 것을 확인했다. 또한 임민재 씨의 운전사가 돈을 강탈하고 가족을 살해하는 계획의 주모자라는 사실도 밝혀졌다. 하지만 그는 최영희 씨가 아이와 함께 도망치는 것을 예상하지 못했다. 아기의 친어머니인 최영희 씨는 수사 과정에서 증언을 한 후 어려운 선택에 직면했다. 자신의 아이를 다시 데려가거나 민수 씨에게 계속 맡기는 것. 저 아이는 내 핏줄이에요. 최영희 씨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다. 하지만 내가 아이에게 평범한 삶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알아요. 민수 씨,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당신이 가능하다면 내가 해야 할 일을 대신해 주세요. 이 제안에 민수 씨는 말을 잃었다. 그는 아이를 입양하는 것이 책임뿐만 아니라 힘든 여정이라는 것을 알았다. 하지만 아기의 순수한 눈을 보며 거절할 수 없었다. 그 아이를 내 친아들처럼 키울게요. 그는 단호하게 말했다. 사건이 마무리될 무렵 임민재 씨 가족을 대변하는 변호사가 갑자기 나타났다. 그는 임민재 씨가 실종되기 전에 작성된 유언장을 가져왔다. 유언에서 임민재 씨는 별장, 부동산 회사 및 큰 돈을 포함한 모든 재산을 태어나지 않은 아들에게 물려주었다. 임민재 씨는 자신이 위험에 처할 것을 미리 알고 있었기에 아이를 보호하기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둔 것이죠. 변호사가 설명했다. 이것은 모두를 놀라게 했다. 버려진 아이였던 아기는 이제 거대한 재산의 법적 상속자가 되었다.
민수 씨는 큰 갈림길에 서게 되었다. 아이를 키우고 재산을 물려주거나 아니면 변호사에게 아이를 맡겨 재산을 관리하도록 하는 것이었다. 결국 그는 아이를 입양하기로 결정했지만 재산에는 관심이 없었다. 돈은 필요 없어요. 저는 그저 그 아이가 진정한 가족의 사랑과 보호 속에서 자라기를 바랄 뿐이에요. 범죄 조직의 두목이 재판에 넘겨졌을 때 충격적인 사실이 또 하나 밝혀졌다. 우리는 지시를 따랐을 뿐이에요. 모든 것을 지시한 사람이 있었죠. 그 사람은 아직 법망을 벗어나 있어요. 그 말은 사건이 완전히 끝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새로운 비밀을 드러냈다. 이야기는 민수 씨와 하준이 아기가 법원을 나서는 모습으로 끝났다. 미래에는 어려움이 많겠지만 가족의 사랑이 아이의 삶을 밝혀줄 것이다. 잘 될 거야. 무슨 일이 있든 우리는 언제나 가족이야. 민수 씨가 아이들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다. 이야기는 인간의 사랑, 희생에 대한 가슴 뭉클한 메시지로 끝을 맺었다. 작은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인생 전체를 바꿀 수도 있었다. 비록 미스터리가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았지만 아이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따뜻한 보금자리를 찾았다. 비록 사건은 대부분 해결되었지만 아직 답을 찾지 못한 질문들이 남아있다. 실제 주모자는 누구일까? 범죄 조직의 우두머리가 한 말에 따르면 누군가가 이 사건을 조종하고 있었다. 도대체 계획의 배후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이며 그들의 진짜 동기는 무엇일까? 임민재 씨 가족의 운명은 어찌 되었을까? 범죄 조직 구성원은 임민재 씨와 그의 아내를 죽였다고 인정했지만 그들의 시신은 찾을 수 없었다. 그들은 정말 죽었을까? 아니면 여전히 어딘가에 숨어 있을까? 차에 남겨진 쪽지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 그 사람은 최영희 씨일까? 아니면 다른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꾸민 일일까? 이야기가 언론에 보도된 후 민수 씨는 낯선 사람들에게서 많은 경고를 받았다. 어느 날 밤 하준이가 남동생과 놀고 있을 때 쪽지 한 장이 민수 씨 집 현관 틈새로 끼워졌다. 쪽지의 내용은 짧았다. 너무 깊이 들어가려고 하지 마. 내 자리를 알아. 민수 씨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다. 박진호 중위는 즉시 수사에 착수하여 민수 씨와 가족을 보호하기 위해 사람을 보냈다. 하지만 아이를 키우는 것은 책임뿐만 아니라 잠재적인 위험을 가져온다는 것이 분명해졌다. 임민재 씨 가족이 남겨둔 버려진 별장을 조사하는 동안 경찰은 서재 책장 뒤에 있는 비밀방을 발견했다. 이 방에는 부동산 계약, 부채 목록 및 임민재 씨의 일기를 포함한 많은 기밀 자료가 보관되어 있었다. 일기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다. 임민재 씨는 자신이 미행당하고 있고 동업자가 자신을 배신했다고 의심했다. 그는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상세한 계획을 기록했지만 배후의 이름은 밝히지 않았다.
마지막 장에는 가장 가까운 사람도 믿지 마세요라는 글이 있었다. 수사가 확대되는 동안 임민재 씨의 옛 친구이자 현재 대기업의 사장인 최태준 씨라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났다. 최태준 씨는 사건과 어떤 관련이 있다는 것을 부인했지만 간접적인 증거를 통해 그가 실종 사건 전 임민재 씨와 갈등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저는 이 일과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 최태준 씨는 신문 중에 말했다. 나 또한 피해자예요. 우리 가족도 조직과 협력을 거부했다는 이유로 위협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서연 경위는 최태준 씨의 말을 완전히 믿지 않았다. 임민재 씨가 가장 가까운 사람조차 믿지 못했다면 최태준 씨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을 가능성이 있었다. 어느 날 밤 민수 씨가 집을 청소하고 있을 때 낯선 남자가 대문 앞에 나타났다. 그는 임민재 씨의 옛 친구라고 주장하며 의심스러운 제안을 했다. 그 아이를 우리에게 넘겨주는 게 좋을 거예요. 여기서는 안전하지 않아요. 남자가 말했다. 민수 씨는 거절했지만 낯선 사람의 등장에 더욱 불안해졌다. 그들은 멈추지 않을 거예요. 남자는 떠나기 전에 속삭였다. 하준이는 비록 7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남동생의 중요성을 인식하기 시작했다. 그는 늘 동생 곁을 지켰고 헌신적인 형처럼 동생을 돌봤다. 어느 날 하준이는 아버지에게 아빠, 왜 사람들이 자꾸 동생을 데려가려고 해요? 라고 물었다. 민수 씨는 미소를 지으며 하준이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내 동생은 특별하니까. 하지만 우리는 같이 동생을 지킬 거야. 위협이 계속되고 위험이 커지자 경찰은 민수 씨에게 아기를 국가의 보호 아래 더 안전한 곳으로 옮길 것을 제안했다. 하지만 민수 씨는 완강히 거부했다. 아이에게 필요한 것은 가정이에요. 보육원이 아니에요. 나는 누구에게도 그 아이를 뺏기지 않을 거예요. 박진호 주인은 민수 씨의 결단에 감탄했지만 그에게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난 게 아닐 수도 있어요. 이야기는 작은 집에서 서로 곁에 있는 민수 씨 가족의 모습으로 끝났다. 비록 미래는 불확실하지만 사랑과 단결이 그들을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왔다. 멀리서 검은 차 한 대가 도로에 조용히 주차되어 있었다. 마치 위험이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을 상기시키는 듯했다. 하지만 민수 씨와 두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이 서로에게 있다는 것이었다. 이 이야기는 수수께끼를 푸는 여정일 뿐 아니라 인간의 가족사랑, 희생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다. 가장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람들의 사랑이 희망을 밝히고 삶의 의미를 가져다 준다. 이야기에 대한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을 남겨 감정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 채널 구독, 영상 공유를 통해 이 의미 있는 이야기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